엠블랙 이준 투표, 레인보우 노을 투표, 뼛속까지 착한 남자 동우.
동우.
대한민국 모든 아이돌들이 총 출동하는 아이돌 큰잔치 육상 선수권 대회. 이곳에서 가장 주목받은 주인공은 인피니트의 동우였다. 경기장 구석구석을 누비며 쓰레기를 수거하는 착한 동우. 누가 보든 안 보든 동우의 청소는 끝날 때까지 쭉 이어진다.
어. 음.
곳곳에서 목격되는 동우의 착한 행동. 촬영이 끝나면 스태프들을 도와서 뒷정리를 담당하는 동우.
카메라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닐 거예요, 그죠?
멤버들이 내릴 때까지 문 꼭 붙잡아주는 동우.
어머, 저 문 열어주는 거 봐.
몸에 배어 있는 거지.
어, 매너가 몸에 배었네.
강아지의 배변 활동으로 완전 패닉에 빠진 인피니트. 이때 동우가 나섰다. 묵묵히 상황을 정리하는 동우. 그래서 멤버들은 동우를 이렇게 부른다.
동우 씨는 뭐 마음이 천사이기 때문에 마음 천공사. 아, 잇몸도 천공사.
전생의 천사 동우 오 위.